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O X 오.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혜로 만드셨어요. O X 아. 성경을 읽고 기억하고 나의 기준으로 삼아야 해요. O X 오. 자 같이 한번 외쳐 봅시다. 나의, 나의 기준은, 기준은 성경입니다. 성경입니다. 시작 나의 기준은 성경입니다. 띵동댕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혜로 만드셨대 그럼 뭘로 만드셨어? 말씀으로 성경을 읽고 기억하고 나의 기분으로 살아야 돼요 오 띵동댕 두 번째 하나님 소중한 책은 무엇일까요? 성경 맞아 성경 몇 번? 성경말씀. 성경말씀입니다. 음. 성경말씀입니다. 성경말씀. 나의 기준은 성경입니다. 화이팅! 나의 기준은 성경입니다. 성경입니다. 빠 시작. 나의 기준은 성경입니다. 뭐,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맞으면 O, 틀리면 X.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혜로 만드셨어요. 성경을 읽고 기억하고 나의 기준으로 삼아야 해요. 수고하셨습니다. あ <music>